네, 경기도 광주시 노른자 땅이라고 불리우는 어, 송정지구에 아주 가까이 위치해 있는 힐탑투 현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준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동대곤 과장입니다.
네, 노른자 땅이에요?
노른자 땅이죠.
흰자 땅은 어디 있어요? <laughs> 흰자 땅은 옆인가?
이십팔만 평. 어, 흰자 땅은 초월도?
저죠. 아, 아니, 네.
<laughs>
네, 어쨌든 여기는 위치적으로 좋아요. 그쵸?
어, 엄청 좋아요.
바로 앞에 광주시청 있고, 지금 저희, 저희 메인도로에서 한 사백 미터 정도밖에 안 올라왔잖아요.
아이씨도 있고. 네네.
음, 거기에 있는 힐탑, 힐탑? 힐탑 하면 신현동만 많이 저희가 안내를 해드렸는데, 원래는 여기가 먼저 원조예요.
네.
뒤에 예전에 샘플하우스, 뭐 그때 한 보름, 보름 열흘 만에 다 나갔거든요.
그쵸. 네.
네 세대가.
네.
지금 와보니까 다 입주하고 거, 다 네 세대가 다 또 맞춤 시공 해주, 해드렸더라고요.
네. 이게, 이게 더듬어요.
음, 자,
<laughs> 네.
어, 얼어서. <laughs> 네. 추워요, 오늘 날씨가. 네. 또 그 옆으로도 필지도 하나 있고, 그 옆, 앞쪽으로 또 세 필지 더 있어요.
네.
음, 그거 하셔도 되시는데, 오늘 안내해 드릴 거는 원래 사무동으로 쓰던 세대거든요.
아, 끝내주던데요.
네. 음, 회사 보유분 뭐 그 정도 <laughs> 이해하시면 돼.
음.
밑에 지금 현재 사무실로 잠깐 쓰고 있어요.
네네.
뭐 입주하신다고 하시면 바로 빼드릴 거고.
음.
음, 삼 층 구조인가요?
삼 층 구조인데 여기가 밑에가 벙, 지층이죠?
음, 지층.
응.
지층 허, 허가받은 세대고, 주차는 여기 두 대?
어? 일렬 주차?
여기 두 대? 세 대?
세대.
여기 세 대, 저 위에도 세 대?
세대.
그럼 총 여섯 대 될 수 있는 거예요.
여기 옆에도?
어, 옆에? 아, <laughs> 아, 여기, 여기도 많은데 뭐 굳이 옆에까지.
네.
뭐 안 되면 지금 저희처럼 요 도로가에다가 살짝 대셔도 되고.
그쵸. 여기 진입도로가 엄청 넓어요.
음.
십 미터? 팔 미터, 십 미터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주말에 손님들 많이 놀러 오시면은 뭐 어쨌든 주차 걱정은 없는 현장이에요.
음. 그러니까 집을 하실 때 우리 주차 말고 친구분들 것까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집이네요.
아, 네. 밑으로 들어갈까요? 위로 들어갈까요?
위로 들어가죠.
음, 현관이 두 개예요. 위아래.
네. 어, 따로따로도 어, 출입 가능하세요.
네. 지금, 어, 지금 메인 도로는 다 녹아 있는데, 여기는 내 집 앞이니까, 아, 여, 저희는 여기 다니, 아, 저기 주차하려면 여기 다녀야 되는구나.
음. 사도죠, 사도. 네.
지금 염화칼슘 살짝 뿌려놨잖아요.
네.
금방 녹을 거예요.
뿌렸어요?
네, 뿌렸어요.
어? 안 뿌렸는데?
음, 얼기 전에 뿌려야죠.
<laughs>
그리고 이 년, 삼 년 전에 분양할 때는 도시가스가 안 들어왔었거든요.
네네.
지금 도시가스도 현재 두 세대 들어와 있고, 저희 메인관도 깔을 거예요.
음.
그러면 저 앞쪽도 다 들어올 거고, 정화조도 지금 현재는 있는데 또 하수 물량 풀리면 <laughs> 다 예정이네요.
네. 네.
네, 하수 물량 풀리면은 정화조도 이제 직관으로 바로 변경도 가능하세요.
네. 근데 앞에가 송정지구라서 아마 음, 다 이제 다 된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음. 네, 이렇게 눈비 맞기 싫으시면 나중에 뚜껑 씌우시면 되시고, 네, 네, 어, 조심하셔야 돼요.
그렇죠. 주차 공간에.
네, 여기는 현장에 상주 안 하기 때문에 미리 예약 방문 그 전화 주셔야 돼요.
그렇죠.
네,
야, 이렇게 집하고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좋네.
마당도 넓네.
그죠?
네, 지금 여기가 어, 자연녹지죠? 자연녹지로 백삼십 평이에요. 알땅만.
네.
그쵸?
땅이 커요.
음.
멋쟁이 사장님 자꾸 왔다 갔다 하시네.
아, <laughs> 네. 음, 여기가 일 층 입구죠?
네.
어.
일 층 메인 출입구.
네. 지금 얘는 블록인데 이거 하나하나 깐 게 아니고 이거 한 판이네요. 그쵸?
네, 판으로 되어 있어요.
타일처럼. 음.
한, 어, 열여섯 개 정도?
한 판씩. 네. 네네. 그리고 이쪽으로 신발장이 네 칸. 음, 부족하시면 이쪽으로 또 더 세워서 돼요.
네네.
음, 발음이 세네? 네.
여기다 뭐 벤치 하셔도 되고.
그쵸. 음.
아, 망입이 오랜만이다.
망입유리. 네. 망입유리 스타일. <laughs> 네.
네.
어, 네. 망입유리 스타일이에요.
아, 빨리 들어가요. 추워요.
네.
<laughs>
어, 따뜻하네요.
네.
음. 이게 일 층에는, 일 층에는 방이 없어요.
어?
음.
여기 다예요?
네네. 일 층에는 딱 스무 평.
어. 스무 평.
음. 주방 거실, 화장실하고 보일러실까지만 있어요.
네.
음. 사이즈는 사 미터 이십삼. 아일랜드까지 거의 육 미터 보시면 되시고요. 음. 창도 많네요. 여기도 있고, 피브이씨 있고, 터닝 도어도 있고.
어, 창문 많아요. 네.
음, 지금 벽면은 또 복합 대리석이에요.
복합 대리석?
음.
어, 복합주택은 들어봤어도?
어? 타일인데 위에 표면만 이제 얇게 해서 대리석 붙인 거예요. 네.
아.
뭐 시공성도 좋고, 뭐, 네.
네.
금액도 괜찮고. 음. 여기 터닝 도어 열고 나가시면은 조그만 테라스. 어?
테라스는 이렇게.
저기 밑에 옆마당도 있어요.
어?
음. 지금 눈 와서 나가보진 못하는데, 음.
네. 여기 밑에 뭐 마당 있네요.
네, 옆마당도 꽤 있고, 어, 스크린 골프 좋아하시면 <laughs> 여기서 스크린 치셔도 되시고, 위에 또 이제 연습장도 있잖아요.
그쵸. 네네.
거기 가셔도 되시고, 꼭 위로 탁, 아, 압착. 음, 식탁은 여기다 놓으시면 되시고, 주방 공간. 네. 네, 잠깐 썼다고 말씀드렸죠? 네, 한 육, 칠 개월 정도.
네.
네. 음, 해야 되겠다, 그쵸?
코팅은, 네.
네, 지금 장, 스크래치가 있잖아요.
코팅하면 더 셀 것 같아요.
음, 코팅하면 뭐 기가 막히죠? 네.
그쵸. 끝내주죠.
그 일 구짜리 화구도 있고, 멀티 콘센트도 있고, 어?
네.
이 타일을 쓰셨네.
어.
어, <laughs> 네. 어, 네네.
깔끔한데요, 그렇게 해놓으니까.
음, 저희가 좋아하는 타일 사용해 주셨고, 음.
그리고 이거 보면은 모서리가 라운드가 돼 있어요.
어, 두껍게.
네.
음, 어린 애기 머리 높이잖아요.
그렇죠.
음, 안전하게.
그러니까 저도 시공 다닐 때 뭐 삐죽하면 좀 갈아드리긴 하는데 여기는 그럴 필요가 없네요.
음. 네. 여기는 식기세척기 자리는 아닌데, 그쵸?
뭔 자리일까요?
음, 요거는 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네.
여기 이제 밥통 넣으시면 되시고, 네, 뒤쪽으로 삼 구 인덕션에 환기창, 후드. 음.
음, 이쪽으로 조금, 음, 사신 흔적이 있네요. <laughs> 네. 대형 사각 싱크볼, 뭐 청수기 자리.
네.
네.
일단은 들어오시기 전에는 깔끔하게 다 해드릴 거잖아요.
음. 네, 지금 도배는 한번 싹 새로 해드린 거예요.
네.
근데 뭐 일부 손볼 거 있으면은 다 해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이게 키 큰 장 이쪽으로 음, 양문형 냉장고 두 대도 충분히 들어가겠죠?
한 천팔백?
천팔백? 네, 천팔백만 되면, 네, 천팔백육. 네. 놓으시면 되고, 여기는 다용도실.
다용도실.
음. 네.
어? 여, 여기 있네?
어? 제가 진가? 네. 레인지 자리네요.
어, 오 분짜리.
네. 음.
오 분짜리 말고 오 분짜리.
음, 네. <laughs> 뭐 세탁기 이쪽으로 나란히 놓으시면 되실 것 같고, 도시가스 아까 말씀드렸고, 네.
네. 집 보일러가 돌아가는 거예요?
여기는 꺼져 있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따끈따끈하죠, 집이?
저, 여기 사장님 뭐, 단열은 또 뭐 잘 해주시니까.
음. 사장님이 너무 또 신경 안 쓰셔도 되는 부분을 너무 신경 쓰시는 분이에요.
동네, 아, 동네 할아버지는 좀 그렇고, 네.
응.
<laughs>
우리한테는 이제 옆집 아저씨 같은 느낌. <laughs> 네.
그래요? 네. 그래서 쭉 들어오시면은 욕실, 뭐 샤워도 충분히 가능하겠네요.
네. 어, 일 층 욕실. 어, 일 층에 방은 없지만 샤워가 가능하게끔 이렇게 화장실 이쁘게 된.
음.
오, 수전. 응?
어? <laughs> 수전 이쁘네요.
틀어봐야 돼. 오,
음.
이뻐요, 이렇게.
네.
아, 움직이진 않네요.
환기창도 다 들어가 있고.
네. 타일도, 하, 이, 이건 호불호가 없을 것 같은데요? 너무 심플해서.
음. 네.
네.
사장님이 그래도 안목은 있으세요.
네.
네. 위로 올라갔다가 마지막에 볼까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픽스창이 하나, 둘, 셋, 네 개. 음, 크기별로.
아, 이것도, 어, 포인트를 딱, 어, 바로 앞에가 주차장이죠.
음.
아까 들어온 길.
네. 아까 외부에서 왜 높이가 다르나 했더니 계단에 맞춰서 시공을 해주셨네요.
네. 아, 창이
네. 지인 시스템 창호. 그래서 이 층에 방이 침실이 두 개 있어요.
침실 두 개?
네. 여기도 픽스창. 네, 뒤로는 다 산이에요.
네, 이쪽이 동쪽이죠?
그렇죠? 네네.
어, 동쪽.
그리고 붙박이장 있는 작은 방. 음, 방 사이즈도 넉넉하고.
어, 괜찮아요.
네. 삼 미터 육십사. 여기는 삼 미터 이십오.
음.
음. 앞쪽은 그냥 다 도로예요. 영구 조망이 될 거예요. 그쵸? 음.
그렇죠. 영구조망이죠.
네. 빌라도 보이고 산도 보이고. 네.
저 위로도 또 산 걸고.
다 보이네요. 네. 옛날에 음, 많이 팔았는데. 네.
근데 위치적인 장점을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일단 천호동하고도 가깝고,
음. 송파?
어.
송파도 가깝잖아요.
그리고 언덕이 많이 없었어요.
하나? 음.
그죠?
네, 메인 도로에서 사, 사백 미터 정도.
네. 그리고 하부장, 복도 공간에 하부장을.
음, 저희가 복도 공간에 항상 빈 공간 있으면은 이렇게 하부장이나 뭐 이렇게 부-, 수납하시라고 하-, 했잖아요.
네. 네.
딱 그걸 미리 다 해놓으셨네요.
옷장으로 쓰셔도 되겠어요.
음, 깊어요? 네.
어, 깊어요.
음.
이거 부족하시면은 위로 따로 하시던가 아니면은 철거하고 그냥 장을 쭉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여기는 바닥 타일이 이쁜데요?
이야, 이 층 공용욕실이죠?
블루 블루. 네. 네.
이 층 공용욕실도 어, 수전은 일 층하고 그대로 써주셨고요. 약간 테라조 타일인데 지브라 느낌?
테라조? 네. 지브라? <laughs> 네.
<laughs> 지브라 느낌? 네, 이렇게 해주셨고.
어, 스톤 칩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테라조네요.
네, 그리고 깔끔하게 하얀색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바닥 타일은 나무 느낌 나는 블루 타일.
네. 이것도 다 물결 있어요.
어, 오돌토돌해요.
네. 네. 이거 비싼 거는 뭐 한 장에 막 이삼십만 원짜리도 있었어요. 네. 한 장에.
어, 여기 그렇게 고가는 안 쓰셨을 거예요, 그죠?
네.
오,
한 방?
방 사이즈가 살벌합니다.
음. 여기는 사 미터 이십오.
어, 거실 사이즈인데요?
네. 여기는 오 미터. 네. 음, 앞에 창문. 음. 아, 눈 오니까 운치 있고 좋네요. 네.
눈이 오늘 많이 온다 그러죠?
네. 낮에, 낮에 오는 눈은 그것도 예보, 예보가 돼 있으면은 여기는 제설 바로바로 다 해놔요.
음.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렇죠. 여기 제설차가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네. <clears throat> 난간이 조그맣게 있네요.
음.
음, 간신히 나갈 수 있게 돼요.
문 닫아? 이렇게?
<laughs> 네.
<laughs> 아, 안 돼요.
아, 이거, 아, 코 닦은 거예요? 음, 딴 거 한 거 아니에요? 네. 끊어야죠. 어.
아이, 못 끊어요.
건강을 위해서.
네.
네. 콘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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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콘센트 많이 다 해두시고.
어, 안방이네요, 여기가?
네, 메인 침실. 또 얘는 모루유리를 가로, 세로로. 얘는 진짜 망입유리.
네.
네. 그래서 네, 드레스룸에 또 개별 난방도 되고, 쪽으로 붙박이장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칸.
아, 근데 진짜 이쁘다.
하부장 있고, 거울 있는 상부장 있으니까 뭐 간단하게 뭐 화장대로 이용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음. 화장? 아니면 서랍 빼갖고 의자 넣으셔도 되고.
음. 아니면 뭐 옷이 많으시면 기역자로 시스템장 짜셔도 되시고.
그렇죠.
음.
여기도 환기창 있고.
네. 저 뒤로 이 차 부지예요.
네.
지금 네 필지, 네, 네 필지 정도 이제 땅 백사십 평 정도로 해서 지어드릴 수 있는 현장도 있어요.
네. 근데 전망이 저긴 끝내줘요.
아, 그쵸.
송정지구하고 광주 시내가 다 내려다 보이더라고요.
저 송정지구랑도 뭐 오 분 거리밖에 안 됐잖아요. 저희 지금 차 타고 올 때.
오 분도 안 걸리지 않을까요?
음.
어.
밑에 조금만 내려가시면 뭐 버스 노선도 다양하게 다 있어요.
그렇죠. 광역버스도 한 세 가지인가 네 가지인가 있어요.
네, 욕조가 있는 부침실.
네, 마지막 메인 침실, 예. 침실이라고 그랬어요?
응?
네, 메인 욕실 안쪽으로 이렇게 욕조가 있고요. 그리고 샤워는 옆에서 하실 수 있고, 수전, 그리고 원형 거울, 그리고 상부장도 이쁘게, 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유리가, 어, 본부장님, 이거 안에 사람 있으면 보이는 거 아니에요?
네? 어, 아, 길게. 네.
<laughs> 부부끼리니까 괜찮겠죠?
픽스창. <laughs> 네. 아, 그럼요. 네.
네, 송정동에 있는 전원주택 현장 안내를 해드렸고요.
네.
금액이 얼마라고요?
아직 안 봤잖아요, 다.
어? 다 안 봤어요?
네.
이것만 해도 지금 금액이 구억 구천이거든요.
네.
음, 송정동에 지금 백삼십 평에 이 정도 평수면 지금 밑에가 스무 평에, 어?
네.
네, <laughs> 밑에가 스무 평에 이 층이 스물세 평이에요.
네네.
이 층이 이제 포치 공간 때문에 한 세 평 정도 더 크거든요. 근데 이거 말고 진짜가 또 따로 있어요?
카페가 있어요.
카페가 있어요?
네.
네.
뭐 카페로 한번 가보시죠.
카페? 어, 카페로 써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오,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럼 근생으로 허가를 또 다시 받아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 동네에서 어, hot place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브런치 카페 같은 거 통으로 다 터서 밑에가 제가 알기로 평수가 서른 평인데 서른 평 가까이 되거든요.
네. 어, 일단은 계단제부터 달라요.
근데 음, 카페 들어가는 것 같죠.
어, 완전 카페.
네. 음, 철제 난간에 모노타일 요거 예전에 빌라 외벽에 썼다가 공장 갔다고 막 오라고 했는데 한동안 많이 썼어요.
집 좀, 네. 네. 어, 근데 실내에 놓으니까 또 다른 느낌이야.
그쵸. 음, 저번에 저희 목동에 벽에도 이거 조그만 걸로 붙였잖아요.
네. 네네.
음, 하고 지금 바닥도 계단이 에폭시예요.
네. 그렇죠.
음.
제가 카메라 내릴 수 없어서 제가 내려가서 보여드릴 건데, 조명은 아직 설치 전입니다.
네. 조명도 카페에서 막 볼 법한 조명 뭐 골라오시면은 뭐 설치해 드릴 수도 있고.
네.
음. 음.
여기가 아까 밖에서 봤던 밑에 출입구죠?
네, 중문. 여기가 지하 현관이에요. 음, 여기에도 신발장이 둘, 넷, 다섯 칸.
네.
음, 일로 진입하시면 돼요. 아, 이쁘다.
야, 여기를 메인 출입구로 쓰셔도 되고, 그죠?
네. 음, 그쵸. 일로 주차, 주차 두 대, 뭐 카라반도 뭐 마당에 하나 뭐 세워놔도 되겠네요.
아니면 세대 분리하셔도 되고. 그렇죠.
저 킹, 큰, 큰 차.
저 앞에 요, 요 나무 있는 요, 요것만 없애도 마당이 넓어지는 거죠.
음. 네. 뭐 잔디 일부 있고, 이렇게 눈 오는 날도 운치 있고 이쁘죠?
네. 음.
음, 포치 있어서 여기는 또 현관에서는 눈 안 맞으시고.
네.
음.
그리고 이쪽에다가도 나중에 신발장 하셔도 되겠다.
네, 수납 부족하시면은 이쪽에 짜셔도 되시고, 다시 실내로.
네.
실내 바닥도 지금 다 에폭시잖아요.
다 에폭시예요.
네. 저희 사무실 바닥은 가짜 에폭시고, 이건 진짜 에폭시.
네.
네.
어, 그리고 들어오시면은 바로 정면으로 이렇게 해서 화장실이 있어요.
네.
그러면은 화장실이 총 네 개죠.
음.
얘까지 화장실 네 개요. 안쪽에 샤워도 가능하시고, 음, 나머지는 흰색으로.
네. 말씀은 못 드렸는데 다섯 개가 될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중문도 있어서 이제, 어, 중문도 있어서 위에 이제 단열 효과도 있고.
<laughs> 네. 음.
음. 지금 여기만 보일러 켜놓은 것 같은데 위로 다 열기가 올라왔나 봐요.
그러니까 위에가 다 따뜻해요.
네.
야.
음. 저희 아까 주방 거실 보지 않았어요? 주방 거실이 하나.
봤죠? 여긴 카페잖아요.
아, 여기 카페예요?
네, 여긴 카페예요.
아, 이게 이거 멀티룸, 멀티룸이라고 해야죠? 네.
그렇죠.
팔 미터 이십삼.
네.
음, 여기는 사 미터 칠십. 제이의 거실로 쓰셔도 되고, 뭐 응접실이나 여기서 파티 많이 하셨대요. 네.
아, 파티 많이 하셨죠.
네. 관계자분들과 함께 이런 큰 원목 테이블 하나 놓으시면 돼요.
네. 그렇죠. 이게 한 십 인용 될 것 같아요.
어, 십인용? 뭐 애기들 생일 파티 할 때 여기 자꾸 쭈르륵 세워놓고 뭐, 뭐 몇 번째 생일 축하한다 <laughs> 뒤에 막 붙여놓고 파티 하셔도 되세요.
팔 인용에서 십 인용. 아, 그렇네요. 벌룬. 네.
음. 지금 뭐 타입, 사장님이 지었던 건물 타입 다 들어가 있고 뭐 계획되어 있는 타입이 진열이 돼 있는데 이거 다 맞춤 시공 다 가능해요.
네. 그렇죠.
음.
선택 가능하죠.
원하시는 대로. 뒤에도 이제 네 세대 분양했는데 네 세대가 다 틀리더라고요.
네.
하나 샘플만 그대로 있고 밑에 세 세대는 다 맞춤 시공 해드렸어요. 음. 그 안쪽으로 주방 공간. 음. 미니바가 아니에요. 그냥, 그냥 주방이 하나가 그대로 있는 거예요.
주방이 더 커요, 위에보다.
어, 네.
냉장고 자리가 좁다 보니까. 그죠?
그러네. 또 하부장도, 아, 상부장도 없어가지고 좀 더 넓어 보이고.
네. 인테리어 효과로 직접 만드신 것 같아요.
음. 음. 요거 놓고 가는 건가요?
어, 글쎄요. 이거.
네. 음, 원하시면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어, 네. <laughs>
네, 똑같이 삼 구 인덕션에 하츠 후드. 음, 아, 요렇게 구성되어 있네요. 그쵸?
아, 그렇네요.
네. 그 보조 인덕션도 하나 더 들어가 있고, 멀티 콘센트. 냉장고는 여긴 뭐 한 대만 있으면 되겠죠?
충분하죠.
네, 여기 김치 냉장고까지 필요하시면 요 안쪽에다 놓으시면 돼요.
네, 어차피 세탁기는 여기다 안 놓으셔도 되니까.
여기는 보일러실.
겸 창고.
음.
그럼 뭐예요?
어, 여기도 창고가 넓게 있는데요?
안쪽으로?
네.
음, 어, 계단 밑에 이용한, 어, 창고네요.
네. 음. 세탁기 놓으셔도 되시고, 보일러가 한 대 더 있고, 이 뒷 공간은 뭐예요?
어, 뭘까요?
네, 쭉 다 창고죠? 기역, 기역자로.
창고.
건물 외곽으로 기역자예요. 엄청 커요.
그죠.
네, 지금, 네, 지금 조명이 열 평?
열 평이 넘는다는 얘기도 있고.
열 평 더 되지, 더 될 수도 있어요.
네네.
이건 현장 오시면 현장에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안내를 해드려야죠.
지금 깜깜하고 자재들이 많아서 위험해요.
네.
모자 쓰고 들어가요.
아,
<laughs> 네. 음. 갤러리 도어 켰고, 음. 지금 위에 침실은 두 개밖에 지금 저희가 못, 못 보여드렸잖아요.
네.
여기 막아서 침, 뭐 가족 구성원이 침실이 더 필요하시면 여기 방으로 쓰셔도 돼요.
네.
막아서.
그렇죠.
음. 여기는 커스텀 할 수 있는 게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요, 진짜.
네, 저희가 영상으로 못 보여드린 공간도 구석구석도 마, 많이 있어요.
네.
네. 음.
안내를 못 해드리는, 어, 그런 점은 예, 예, 이해해 주시고요.
네.
나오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다 하나부터 열까지 안내해 드릴게요.
음. 네. 네. 여긴 지금 사장님이 사무실을 쓰고 있어서 미리 연락 주셔야 돼요.
네.
뭐 불쑥 오셔가지고 보시겠다 하면 저희 사무실에서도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걸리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음, 미리 연락을 주시고 오시면은 저희 현장에서 한 번 더 자세하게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경기도 광주시의 노른자 땅이라고 불리우는 이제 송정동, 어, 송정지구 그 인접한 위치에 있는 단독주택 현장입니다. 네, 이 현장은 본부장님 말씀대로 뭐 이것저것 커스텀할 수 있는 부분들이 너무 많은데 저희가 영상에는 하나부터 열까지 다 설명을 해드릴 수가 없는 점 꼭 이해해 주시고요. 혹시라도 이 현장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